지난 한 삼 일 동안 지난주 월요일 날 큐티 리더 세미나를 하고 영상을 이렇게 삼 일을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많은 분이 또 보셨다라고 하는 말씀을 듣고 또 은혜가 되었다는 말씀을 듣고 감사했습니다. 더 잘 준비하고 더 잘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 드릴 수 있는 그런 세미나가 될 수 있도록 저희 선교회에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것은 기회가 있고 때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우리가 이 세미나를 계속해서 앞으로 해 나가겠지만 내가 그 세미나를 만나는 그 기회가, 그 때가 바로 이때밖에 없다라고 하는 생각들을 가지고 여러분 함께 하고 또 함께 배워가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사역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역들이 다 내가 다 감당해야 될 사역은 주의 일이지만 다 내가 감당할 사역은 아닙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 하나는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베이직이 있죠. 즉 숨을 쉬는 거, 우리가 밥을 먹는 거, 이런 일상생활의 가장 기본적인 것 있잖아요. 저는 이것이 바로 큐티이기 때문에, 이것은 가장 기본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모두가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것은 어떤 사역 가운데 하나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누구나 다 하나님의 백성이면 하나님을 만나는, 매일매일 하나님을 만나는 이 일들을 우리가 감당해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제가 테니스 레슨을 하는데 외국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종교가 뭐냐라고 하니까 아, 힌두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는 미션을 하는데 그 미션의 이유가 매일매일 선데이 한 번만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 바이블을 통해서 하나님을 미팅하는 이 일들을 온 세상에 알리는 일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이것이 나의 미션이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정말 좋은 일을 하고 있다고, 정말 좋은 생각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자기는 힌두지만 오늘 매일매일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의 모습들은 기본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귀하고 소중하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사랑하는 큐티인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우리 이번 팔 주간 큐티 세미나 속에서 여러분 함께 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서 정말 좋은 열매를 맺는 아름다운 일들이 우리 안에 풍성하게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삼월 이십육일 월요일입니다. 이제 부활주일을 우리가 맞이하기 전에 고난주간으로 이렇게 콰이어트 타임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고통을 동반하게 되었습니다. 이 고통은 아픔이지요. 근데 아픔을 통해서 주는 우리가 많은 교훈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고난과 고통이라고 하는 이것은 우리 인생에 있어서 마이너스가 아니라 오히려 더 플러스가 될 경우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보았을 때 그러면 우리는 고난을 즐겨야 되는가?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특별히 기독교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은 이것은 어떤 한 가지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것을 넘어서서 이것은 바로 사단의 죽음의 시간이요, 우리가 다시 영원토록 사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지는 것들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고난주간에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하셨던 그 고난을 오늘 하루에 한 끼씩이라도 금식을 해가면서 오늘 묵상을 해가면서 오늘 우리 속에 있어서 이러한 고난들을 오늘 영원히 사는 생명으로 바꿔갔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삶의 본을 받아갈 수 있는 그러한 한 주간의 묵상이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이 속에서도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이 무언가라고 하는 거죠. 사람이 아무리 계획을 할지라도 그 일을 이루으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런 사실을 확실하게 가르쳐주는 부분이 저는 바로 이 고난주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이라고 한 부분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오늘 이 시기에 이 시간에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돌아갈 수밖에 없었던 사실은 오늘 갑자기 일어난 것이 아니라 구약시대 때부터 오늘 수없이 많이 예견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이루어진 거죠.
오늘 여기 유대 지도자들이 오늘 예수님을 못을 박으려고 흉계하고 작전하고 다 했다라고 생각되어지지만 No, 그렇지 않죠. 하나님의 플랜에 의해서 예수님께서 오늘 고난당하시고 오늘 십자가에 오늘 죽으시는 일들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면에서 여러분, 하나님의 타임 플랜에 우리의 삶을 맞춰드리는 그러한 귀한 고난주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자, 이제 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일 절 이 절에 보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일 궁리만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르되 민란이 일어날까봐 명절에는 하지 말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그리고 삼 절부터 구 절까지는요, 오늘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그러한 한 스토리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한 여자가 나오죠. 한 여자가 나와서 오늘 예수님에게 아주 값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머리에 붓는 그러한 장면이 나오는 거죠. 그게 삼 절이에요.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럴 때 사람들이 화를 내어 가지고 그렇게 비싼 향유를 왜 허비하느냐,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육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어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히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팔 절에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오늘 예수님의 장례를 미리 준비해서 오늘 드려지는 것이라고 오늘 말씀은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예수님의 장례를 미리 준비하여 드려지는 이 사건을 통해서 오늘 많은 사람들에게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게 하시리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여인이 행했던 미리 준비한 모든 장례, 향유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참으로 기쁘시게 받으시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어, 오늘 미리 준비되어졌다라고 하는 거죠. 제자들도 함께 있었고 또 그런 부분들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함께 있었고 예수님이 여러 번 암시를 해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준비한 사람은 오늘 이 한 여인이었다라고 하는 것, 이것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 내일을 위하여서 오늘 얼마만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가 준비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묵상해 볼 수 있는 귀한 부분 중에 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은 어떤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와닿습니까? 저는 어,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어, 이 삼 절 어, 말씀이 저는 제 마음에 와닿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 한 여자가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한 여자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구 절에 보니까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삼 절에는 한 여자, 구 절에는 한 이 여자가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덧붙여서 하는 이야기가 무슨 말씀입니까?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라고 하는 거죠. 오늘 여러분 기억나실 거예요. 오늘 성경에서 보라 라고 하면 그것이 중요한 것이고, 오늘 예수님이 진실로라고 하는 말씀을 표현했을 때 이것은 다른 부분들보다 더 집중해서 보라고 하는 것이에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라고 했을 때는요, 무조건 그 자리에서 여러분 멈추어서 묵상을 하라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여러 번 있습니다. 마찬가지죠. 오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라고 이야기하면서 어디에 집중하라고 이야기합니까? 한 여자, 이 여자에 집중하기를 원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묵상 질문을 이렇게 올려드려 봅니다. 성령님, 저 또한 이렇게 기억되어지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어찌하면 될까요? 라고 제가 묵상 질문을 올려드렸어요. 이 여인처럼 저도 기억되어지는 그런 삶, 기억되어지는 그런 사역을 하고 싶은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제게 이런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태성아, 어떤 신학자는 이 여인이 마리아라고 하지만 또 마리아가 맞을 수 있겠지만 오늘 성령님은 기록하게 하기를 뭐라고 기록했느냐? 오늘 한 여자, 이 여자라고 기록하지 않았느냐?
그렇다고 하는 것은 이름이 기억되는 게 아니라 주를 위해 준비하고 드려지는 그러한 행함이 기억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제게 말씀해 주셨어요. 여러분, 오늘 여기 많은 사람들이 마리아라고 추정합니다. 저도 그렇게 이해합니다. 맞다고 봅니다. 그러나 이 성경을 기록하는 성령님은 이 여자, 한 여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이름 석자가 드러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장례를 위해서 미리 준비했던 이 여인의 그 행위와 그 삶을 하나님은 기억되게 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오늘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준비되어지고 드려지는 것이 기억된다라고 하는 것. 참 그러면서 맞다, 내 삶도 내 이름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 앞에 내가 미리 준비되어지고 오늘 하나님 앞에 미리 드려지는 이런 것들, 가장 소중하게 드려지는 나의 사역의 행위가 기억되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려야 되겠구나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적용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해보았는데, 제가 큐티 세미나를 하면 손 목사가 외우는 여섯 가지 키고리라고 하는 그런 타이틀을 가지고 여섯 가지 키고리를 제가 가르치는 그런 교육을 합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아, 여기서 내 이름을 좀 빼야 되겠다 라는 하는 생각이 들었고, 손 목사가 외우는 여섯 가지 키고리가 아니라 그냥 만남 큐티 여섯 가지 키고리라고 해서 심플하게 해서 이 큐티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여섯 가지 키고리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방법들을 알리는 그 일들을 사역의 측면에서만 알리는 이 일들을 내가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생각에 유치한 적용일 수도 있겠지만 이런 자그마한 것 하나하나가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 앞에서 필요한 사역들만 드러나게 되어지는 그런 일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큰 것이 아니라 오늘 작은 일에서부터 오늘 주의 말씀 앞에 삶을 비추어서 조금씩 조금씩 오늘 픽스해 나가는 아름다운 삶의 모습이 우리 큐티인에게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제 고난 주간으로 들어가면서 예수님의 고난과 고통과 아픔과 그리고 십자가가 오늘 나의 고난과 고통과 아픔과 그리고 내가 지어야 할 십자가로 묵상되어지는 그러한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다른 사람을 미처 생각해 보지 못했지만 아버지 하나님, 이 여인은 오늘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여 아버님이여 그 한 옥합 정말 상당하게 비싼 것을 예수님을 위하여 준비했다라고 하는 이 복된 마음을 아버님 우리가 바라보고 우리도 오늘 예수님을 향해서 이러한 준비가 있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날 위해 죽으신 십자가를 지신 주 찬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